네, 이어서 비교 연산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비교 연산자는 이제 작다, 크다, 뭐 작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같다, 같지 않다 등을 이제 비교하기 위해 사용하는 연산자인데요. A가 30, 그리고 B가 10으로 저장되어 있는 경우를 살펴보시겠습니다. B가 크다고 했기 때문에 B는 지금 10이고 A가 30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경우는 이제 false이고, 다음은 A가 크기 때문에 true, 또 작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각 상황에 맞게 논리값인 false 혹은 true가 반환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같다와 같지 않다에 대한 연산인데, 다음과 같은 경우는 같으면은 true를, 같으면 true 참이고 다르면 false 거짓인데, 다음과 같은 경우는 A와 B가 같지 않기 때문에 false를 반환하게 됩니다. A와 B는 다음과 같이 같지 않다 기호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같지 않는 게 참이기 때문에 true를 반환하게 됩니다. 예제 살펴보시겠습니다. 비교 연산자 예제입니다. A는 10, B는 5로 선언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C에는 A가 B보다 크다 라고 했을 때는 이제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A가 10이고 B는 5이기 때문에 이 논리 연산의 결과는 true가 되고 true는 C에 저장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C가 정말 true를 반환하는 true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가 true를 가지고 있으니 true가 나왔죠?
네, 헷갈리니까 1번이라고 표시를 하겠습니다. 네, 1번 true. 그리고 이번에는 A, B가 더 크다 라고 했을 때는 이거 같은 경우는 false이기 때문에 거짓이 나왔죠? 그리고 한번 이번에는 같다라고 해보겠습니다. 근데 같지 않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경우는 false가 나오게 됩니다. 네, false가 나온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같지 않다의 결과는 같지 않으니까 true가 C에 저장이 되겠죠? 그러면은 C는 true를 반환하게 되겠습니다. 네, true 반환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은 논리 연산입니다. A와 B가 각각의 논리 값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했을 때 이 AND 연산과 OR 연산했을 때의 결과를 표로 나타낸 테이블로 나타냈습니다. AND는 A와 B가 둘 다 모두 true일 때만 true가 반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A와 B 둘 중에 하나라도 false면은 무조건 false입니다. 그리고 OR는 A와 B 둘 중에 하나라도 참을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true를 반환하게 됩니다. A와 B가 true이면 true, true false여도 true, false true여도 true, 단 false false일 때는 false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만약에 변수 C에 저는 논리 연산을 할 때 항상 괄호를 쳐줍니다. 이렇게 괄호를 논리 연산할 때 좀 많이 쳐주시면은 덜 헷갈리고 알아보기도 쉽고 가독성도 높아지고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컴퓨터 언어는 0과 0은 false로 인식을 하고 0 이외의 수는 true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2의 2는 원래는 true인데 true의 부울대수 반대는 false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는 false죠? false인데 3은 0 이외의 숫자이기 때문에 true, 즉 false와 true는 OR 연산은 true이기 때문에 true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0은 false이지만 false의 반대는 true이기 때문에 true죠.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이 모두 참이기 때문에 true, true이기 때문에 둘 다 true일 때는 AND 연산의 결과는 true입니다. 그러므로 C는 true를 가지게 됩니다. 자, 논리 연산자 예제. 네, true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shift 연산자입니다. 오른쪽 혹은 왼쪽으로 이제 이동시키는 건데, 이게 그 이진수 표현에 대해서 비트만큼 이제 오른쪽이냐 왼쪽이냐를 이동시키는 것입니다. 만약에 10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두 칸을 이동시켰을 때와 왼쪽으로 이동시켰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코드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이었죠? 10은 이진수로 1010이죠. 네. 1010이고 뭐 0000 앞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랬을 때 C를 C를 오른쪽으로 두 칸을 이동시키면은, 아, 왼쪽이죠, 왼쪽. 1이 한 칸, 두 칸 1로 가게 되고, 네, 이렇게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지금 2, 4, 8, 8 더하기 16, 32, 즉 32 더하기 8이니까 40이죠. 얘는 지금. 그러면 10을 이진수 이 비트에서 왼쪽으로 두 칸 다 이동시켰을 때는 10이 이제 40이 되게 되는데, 과연 결과가 40으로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0이 나오죠. 왼쪽으로 두 칸 시킨 거는 어찌 보면은 이 원래 10에서 곱하기 2를 두 번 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네, 그러면은 다시 한번 C가 이번에는 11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12라고 해볼까요? 네. 12는 이진수로 나타냈을 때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C에다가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하면은 이제 이게 어떻게 되나요? 한번 이렇게 되겠죠? 두 칸씩 이동하면 즉 3이 되게 됩니다. 3이 나오는지, 네, 3이 나오죠. 비트 논리 연산은 이제 아까 전은 이제 비트가 아니었다면 이번엔 비트끼리 and, or, 그리고 exclusive or, 그리고 not 연산 등이 있습니다. 앞에서 봤던 거와 논리 연산자와 뭐 차이가 없죠? 근데 여기선 exclusive or라고 있는데 exclusive or는 다르면은 참이고 같으면 거짓을 반환하게 되는 논리 연산자입니다. 네, 다음과 같이 0, 1일 때는 참이고 1, 0일 때도 참이지만 같으면 거짓, 다를 때 1, 참. 네. 이게 비교했을 때 전과 후를 비교했을 때 달라진 점이 있는지 등을 이용할 때 주로 이런 exclusive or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네. 30의 이진 표현은 다음과 같고 25의 이진 표현은 다음과 같았을 때 만약에 and 비트 연산만 했을 경우에는 이 비트끼리만 and 연산하기 때문에 0, 1은 0, 네, 1과 0은 0, 둘 다 참일 때만 1이 나오게 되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비트 연산은 이제 tilde는 이제 비트를 반대로 만들게 됩니다. 다음과 같이 1로 꽉 차 있을 때 tilde 연산하면 이제 다 1은 0으로 되고 또 0은 1로 되는데 지금 예제에선 다 1만 있기 때문에 전부 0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항 연산자입니다. 삼항 연산자는 이제 C 언어에도 똑같이 있는데요. 조건이 있고 이 조건이 참일 때는 왼쪽 수식이 실행이 되고 조건이 거짓일 때는 오른쪽 수식이 실행되게 됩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항 연산자 예제입니다. 조건을 한번 해보도록, 조건을 먼저 두도록 하겠습니다. 뭐 10과 50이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변수 C를 0으로 초기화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수식이 올 수 있는데 참일 때는 5가 오게 되고 거짓일 때는 10이 오게 됩니다. 지금과 같이 50은 10보다 크기 때문에 참이죠. 그렇기 때문에 C에는 5가 저장이 되게 됩니다. 네, 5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10이 50보다 크진 않기 때문에 false이므로 오른쪽에 있는 수식 연산이 실행이 되고 C는 10이 대입이 되게 되므로 C는 10을 가지게 됩니다. 이번에는. 네.
그리고 다음과 같이 문자 연결 연산자라고 자바스크립트에는 있습니다. 이런 문자 연결 연산자는 자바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A에 30이 저장이 돼 있다고 했을 때 이 쌍따옴표는 참고로 문자열을 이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요. 이 숫자 A가 30이 저장되어 있는 상태에서 문자 연결 연산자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 30과 이 ans 문자열이 그대로 합쳐져서 30ans가 출력되게 됩니다. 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에 30을 놓고 뭐 B에는 answer라는 문자열을 저장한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document 얘는 write a 플러스 b 를 하였을 때는 이 30과 문자 answer가 합쳐져서 30 answer가 나오게 됩니다. 네, 다음과 같이 30 answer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뭐 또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C는 A 더하기 B 하고 C를 출력을 해도 역시 같은 결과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연산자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